제가 리신 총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. 리신 잘하는 법. 진짜 현실적인 방안입니다. 일 번, 제일 중요한 게 뭘까? 그 좆같은 이상한 콤보 이런 거 안, 안 중요해요. 안 중요해. 와드 방어나 연습하세요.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. 와드 방어 연습. 이것만 잘 돼도 나머지가 다 쉬워요. 와드 방어만 좀 호다닥 거리 조절 있잖아. 이 리신은 짐승처럼 해야 돼. 아 진짜 <laughs> 진짜입니다. 이거 진짜 짐승처럼 해야 돼. 그러니까 상황이 나오면 순간적으로 머리에 떠오르는 판단을 바로 해야 돼요. 그냥 생각하고 하면 안 돼. 생각하고 하면 X. 이거 녹턴입니다. 녹턴. 녹턴, 아, 저 궁 쓸까 말까? 오케이, 쓰자. 이러, 이러는 게 아니라 리신은 교전을 할 때 그냥 순간적으로 각이 나올 때 빠다닥 해야 돼요. 인섹킥 하지 말고요. 당구가 훨씬 중요합니다. 당구. 당구각으로 오히려 열심히 보세요. 이게 훨씬 더 영향이 큽니다. 인섹킥 하면은 와드 방어 하면서 방어 쿨 두 배로 늘죠. 방어 쿨 오래 많이 늡니다. 이러면은 궁도 쓰고 나는 상대팀 한 가운데 있죠. 나 못 빠져나가요. 이러면은 존나 잘 크고 인섹킥 하지 마세요. 당구각을 훨씬 잘 봐야 돼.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. 간 좀 그만 봐라. 일단 받고 그 다음에 빼요. 계속 간 보다가 이때다! 이거 카타리나예요. 카타리나. 카타리나 리신 X. 이 리신입니다. 이거. 일단 들어가. 존나 싸우죠 같이. 그러다가 내가 이제 궁지에 몰리고 나에게 뭔가 스킬 어그로가 끌렸을 때 와드방으로 싹 빼고 선혈 딱 근 다음에 싹 빼고 이렇게 해야 돼요. 이건. 계속 그냥 카타리나 마냥 그냥 핫! 핫! 이, 이러면 안 돼요. 그냥 일단 받고 그 다음에 빼라. 너무 중요해. 너무 중요해. 진짜 이것만 잘해도 리신 진짜 잘할 것 같습니다. 이것만 하면은 다이아까지 리신 너무너무 가능. 여러분들 인섹킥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이게 진짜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. 좋긴 좋은데 님들이 인섹킥을 하려고 하잖아요. 미리 생각해. 한타에서. 이번 한타에서는 아, 인섹킥 한번 갈겨볼까? 그러면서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. 근데 진짜 그게 상대방 입장에서는요, 이마에 써있어요. 나 인섹킥 할 거면 이번 한타? 진짜 써있다니까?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은. 그냥 누가 봐도 인섹킥 하려는 것 같아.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짐, 짐승처럼 하라는 거예요. 짐승처럼 순간적으로 상대가 방심했을 때 따닥 하는 건 괜찮은데 써있어. 이마에 붙어있다니까 인섹킥 한다고. 오히려 인섹킥 하는 척 하면서 딴 걸 해야 돼. 이즈한테 음파 맞추고 날아가. 그럼 이즈는 아, 나한테 인섹킥 하나 보다 이러고 비전으로 빼겠죠. 그냥 끝. 그러고 난 빼. 방어로. 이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비전만 빠진 거잖아요. 개이득이야. 괜히 인섹킥 한다고 와드 방어 했다가 이제 비전 때문에 발로 차고 막 이상한 데로 차고 이러지 마시고. 리시 개꿀.
어? 카직스 현재 생각. 저 새끼 뭐야? 저 새끼 내 레드를 먹어? 저 똘빡이 새끼 아니야 저거? 오케이, 나도 똑같이 턴다 하고 들어왔습니다. 지금 들어왔다 들어왔다. 무조건 들어왔다 얘들아.
퍼스트 블러드.
그냥 나 혼자 잡을게. 날빌은 무조건 배우십시오. 그냥 백 퍼센트입니다. 여기 다이아예요. 그리고 백 퍼센트 통해 백 퍼센트. 이랬는데도 게임을 진다? 앙티몬띠 하고 그냥 게임 끄면 됩니다. 그냥. 이러면 여기 위에 있을 텐데 이 새끼. 어? 이게 안 돼? 아쉽다. 여기서 들어가면 제가 죽어가지고 못 들어가겠네요. 뭐 먹었냐? 두 개 먹었지. 두 개 먹고 어떻게 하냐가 중요하지. 어, 이 새끼 무빙 봐. 이게 뭐야? 살짝 각인데? 아, 까비. 에헤이 참. 내가 이렇게 될 줄 알고 일부러 좀 빨리 던졌는데. 아, 진짜. 오케이, 저기 죽어도 안 가. 그냥 천천히 박아야겠다. 마오카이가 스킬 쓰면은. 너무 급해. 연기는 하지 마라. 야, 온다 온다. 얘. 레오나 이 새끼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형님, 여기 한번 슬쩍 한번 보고 가시죠. 아, 이제 저기 들어갔으면은 두꺼비도 먹을 수 있는데 와드 있을까봐 그냥 늑대 먹고 전령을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친구 눈치를 슬슬 깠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Are you 병신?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 안 쳐, 안 쳐, 안 쳐. 아, 야, 저 새끼들 진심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생 중입니다. 더블 킬.
안 먹어, 안 먹어. 그냥 맞고 있는 애한테 방어만 쓴다고 생각해도 그래도 챔프가 좋아. 그냥 먼저 따다다다다닥 존나 패고 어그로 한번 쭉 빼면서 빼야 돼. 얘 할 거면은. 이거 하는 사람 간 보는 사람이 너무 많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아! 발로 깐 다음에 바로 점멸 쓰니까 음파 안 맞네. 이것도 여유롭게 던지면 안 되는구만. 나에게 바위게를 먹여다오. 물어. 그냥 박아. 그냥 뭘 자꾸 간을 봐. Q 금평 Q? 씨발 Q가 맞아야 잡지. 이 새끼 뭐야? 아, 늑대 뭐야? 원래 늑대 먹으려고 했던 척. 우! 우리 팀 에이디 많은 불클. 칠흑. 칼리가 잘하고 있으니까 칠흑. 나서스도 나름 Q는 에이디 딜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아깝다. 얘 궁 없지 않을까?
중입니다.
<laughs> 존나 하기 싫겠다, 이 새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! 봤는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죽지랑.